상당히 지루하게 느껴지던 가을 장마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어, 예년보다, 예년보다는 조금 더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덕분인지 요 아래 흐르는 계곡 물줄기 소리가 한층 더 어, 강하게 느껴집니다. 청랑하게 느껴집니다. 예, 오랜만에 이제 하늘이 개이고 예전의 그 밝고 공활했던 코발트빛 하늘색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아, 기분이 상쾌합니다. 그동안 이제 제가 산행을 다녀온 지가 이 산지에 온 지가 한 이십여일 되었죠. 어, 구독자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에, 엄청난 어, 섹시한 초울트라급 육체파 처녀 귀신이 숨쉬는 곳인데요. 오매불망 꿈에서도 보고 싶어 그립고 그리던 그 육체파 처녀 귀신을 찾아 다시 왔습니다. <laughs> 다시 왔더니 아, 변함없이 그대로 그 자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오매불망 몇 날 며칠을 잠을 못 이루면서 꿈속에서도 그리던 그 육체파 몸매입니다. 야, 초울트라급 대단하죠. <laughs> 아, 그냥 저 사실 유령이긴 합니다만은 예, 보고만 해서도 황홀합니다. 아, 애란인들, 저 산채인들 특히 그렇죠. 어, 이런 정도의 에, 화려한 색감을 가진 에, 인연초를 산에서 만났다. 뭐, 어, 뭐 저 이상 가는 그 정도 뭐 희열을 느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튼 이 육체파 글래머 처녀 귀신을 보고 싶어서 몇 날 며칠 잠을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드디어 왔습니다. 지난번에 사실 여기에서 이제 꽤 좋은 여러 개체의 신화들을 만났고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 잘 아시죠? 콜라병이 맺어준 인연. <laughs> 너무 어려서 제가 잘 다독, 다독여 놓고 간 그 신화들이 이제 한 이십 일 지났기 때문에 요즘 비가 또 많이 왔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성장이 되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어느 정도 또 뿌리가 많이 활착이 될 것으로 어, 판단이 되면 다시 데려다가 인연을 맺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려고 이 산지를 다시 방문을 하였습니다. 아, 여튼 아침부터 기분 좋게 밝은 색감의 육체파 모델을 봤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인연초가 나타나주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 오매불망 꿈에 그리던 인연초를 잊지 못하고 에, 먼 산등성이를 돌아왔습니다. 이곳까지 왔는데 콜라병이 맺어준 인연초, 요 한 촉은 제가 아, 쏙 파가고 두 촉을 남겨두었었는데 굉장히 어렸었죠. 별로 안 컸습니다. <laughs> 그대로입니다. 아, 이를 어찌 하나 이걸.
예, 뭐 이거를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뭐 이쁘게 서산반으로 이렇게 두 촉이 잘 자라는 모습은 확인이 됐고요. 뭐 어느 분이 인연이 닿으면 가져가시겠습니다만은 뭐 제가 어려서 너무 어려서 제가 손을 댈 만한 나는 아닌 것 같고, 어, 힘겹게 이곳까지 왔는데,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주 예쁜 개체여서 어, 정말 정이 많이 가는 친구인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덜 자란 모습이어서 어, 손을 대기가 어렵네요. 어, 뭐 다른 분과 인연이 맺어도 할 수 없는 것이고요. 제가 이렇게 에, 좀 줄일까요? 삼각형 표시를 해 두었으니 에, 인연이 닿으시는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잘 기르시면 됩니다. <laughs> 너무 안타깝습니다. 힘듭니다. 산행을 이어가다 보니 가을 장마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여기저기 버섯들이 엄청나게 군락을 이루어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샘솟듯이 솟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 뭐 송이 능이의 소식은 아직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만은, 여튼 뭐 가을이 되니까 이 활엽수림 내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버섯 중에서 어, 의외로 상당히 맛이 있는 버섯이죠. 어, 보라귀신 같습니다. 보라귀신. 아주 선명한 보랏빛으로 예쁘죠. 정말 색감이 예쁩니다. 곱습니다. 가을은 이제 이 버섯뿐이 아니고 야생화들도 보라색 꽃들이 많죠. 뭐 개미취라든가 뭐 또 뭡니까 저 뭐 자주 쓴 풀 뭐 기타 여튼 뭐 보라색 꽃 종류가 많습니다만은 이 가지도 굉장히 가을에 일어나는 버섯 중에서 색깔이 곱습니다. 가지버섯이라고 하지만 사실 정식 명칭은 자주방망이 버섯이죠. 자주 색깔이 나는 요 방망이처럼 생겼죠. 자주방망이 버섯. 에, 이제 속명으로 이제 가지버섯이라고 합니다. 가지와 색깔이 비슷하죠. 어, 식용버섯이고 맛있습니다. 육질도 상당히 좋죠. 살짝 데쳐서 뭐 바로 먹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 저 같은 경우는 장이 좀 약해서 데쳐서 바로 먹었더니 배탈 나더라고요. 좀 우려야 됩니다. 어, 하룻밤 정도 우려내서 뭐 요리를 해 드셔도 되고, 바로 초장을 찍어서 어, 껄리, 어, 오래 사는 껄리 그거 한 잔, 아, 대끼리죠. 좋습니다. 예쁜 버섯이었습니다. 자주 방망이 버섯이었습니다. 흔히 뉴스 앵커들이 하는 말을 한 토막 인용하겠습니다. 수마가 할퀴고 간 자리에 덩그러니 남겨져 있는 버섯 한 알, <laughs> 그리고 그 옆에 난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요새 가을 장마도 비가 많이 왔죠. 어, 정말요 엄청 깊이 패였습니다. 이 막 비탈이 그냥 거의 요 돌 아래까지 돌 뿌리가 드러날 정도로 이렇게 패였는데요. 그 와중에서 이렇게 멋진 이 좀 키워볼까요?
이게 통엽입니다. 통엽. 빳빳합니다. 이 통엽은 이제 왜 통엽이냐고 제가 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이 자체가 빳빳해 있는 것이 산반입니다. 산반. 산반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통엽처럼 이렇게, 예, 흔히 말하는 젓가락 단엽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엄청난 생강근 무더기입니다. 잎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쫄아 붙어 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이제 잎에서 어떤 꽃이 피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것 같은데요. 두 가지입니다. 도 아니면 뭡니다. 대박 아니면 개털이죠. <laughs> 아, 정말 도와 같은 멋진 꽃이 필 수도 있고, 아니면 별 볼일 없이 쪽 빨린, 예, 그런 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여튼 야, 정말요, 만지기가 이거 찍히면 손가락 빵꾸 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도 생겼습니다. 엄청나게 그냥 쪼그라 붙어 가지고 빳빳한, 예, 흔히 말하는 젓가락 단엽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멋지네요. 여튼 이런 무더기가, 어, 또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것이 고무적이고요. 어, 이 중에서 좋은 친구만, 어, 이 친구도 한 세 친구 정도는 뭐 단단할 것 같은데, 나 여기도 뭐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이 친구들은 잘 보존을 해서 또 나중에 꽃이 피었을 때 이 친구들이 정말 계속해서 데리고 가야 될 아닌지 두어야 될 아닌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상당히 좋은 육질의 난을 만났습니다. 낙엽더미 아래 파랗게 구부러진 모습들이 있길래, 에, 춘란의 신하들이 이제 올라오지 못해서 이렇게 낙엽에 묻혀 있는가 보다 하고서 들쳤습니다. <laughs> 들쳤더니 생각지도 않은 게 툭 튀어나오네요. 씨방입니다. 이것을 이제, 에, 잎은 없죠. 어, 나는 춘란의 씨방은 아니고요. 어, 지난번에도 요 밑에 산에서 비탈에서 대흥란을 촬영한 적이 있었죠. 아마 대흥란 군락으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미처 몰랐던 그런 대흥란의 자생지가 여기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흥란 씨방으로 보여지고요. 좀 켜볼까요? 어, 여튼 좀 포자가 많이 퍼져서 이 비탈에도 대흥란이 가득 피어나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여튼 반갑고 귀엽고 그렇습니다. 파리벌 한 마리가 꼽사리를 끼고 있습니다. <laughs> 지도 모델 시켜달랍니다. 여튼, 음, 힘겹게 오늘 또 산을 찾아서 산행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다게 눈에 띄는 품종은 없었습니다만은 또 며칠간 근질근질했죠. 어, 비 때문에 산을 못 오르고 또 소화도 잘 안 된 가운데에서 산을 올라서 하여튼 뭐 장 운동을 활발하게 잘 됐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laughs> 아, 여튼 뭐 계절의 흐름이 수레바퀴와 같고 요 뒤에 물소리가 나고 있습니다만은 흐르는 물 같은 유수와 같은 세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아, 정말 뭐 어제 같은데 벌써 삼 년이 돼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또 찾아주셨고 거기에 힘입어서 힘겹지만 이렇게 산을 올라서 구독자 여러분께 생생한, 에, 자연의 환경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 어려웠다는 점 좀 <laughs> 양지하여 주시고, 어, 다소 뭡니까, 내용이 좀 부실할 수 있죠. 왜냐하면 산에서 맨날 뭐 좋은 물건이 보이질 않기 때문에 내용은 부실하고 좀 말이 버퍼링이 와서 버벅거릴지라도 어, 좀 즐겁고 예쁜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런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오늘은 어, 물봉선만큼 이쁘진 않지만 어, 제 손도 같이 모델이 됐습니다. 어, 하산길에 들어섰습니다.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지였습니다.